이천이십오 년 서울 송파구에서 열리는 호수벚꽃축제는 아름다운 벚꽃과 다양한 문화, 공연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석촌호수에서 개최되며 많은 방문객들이 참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호수벚꽃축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서울특별시 송파구 삼학사로 석촌호수에서 개최합니다. 호수벚꽃축제의 주요 행사로는 개막 공연이 사월 이일 십팔 시에 동호중앙무대에서 개막 공연이 진행됩니다. 또한 다양한 공연이 열릴 예정입니다. 구립예술단체 공연과 청년 버스킹 공연이 축제 기간 동안 열립니다. 벚꽃 만개 콘서트가 사월 육일 십칠 시 삼십 분에 벚꽃 만개를 축하하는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체험 프로그램 및 부스 운영도 합니다. 체험 프로그램은 다섯 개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또 벚꽃을 주제로 한 소품을 판매하는 프리마켓, 열일곱 개의 부스가 축제 기간 내내 상설 운영됩니다. 주변 맛집을 살펴봅니다. 축제와 함께 즐기기 좋은 맛집으로는 한식 청화옥 본점, 산들의 송파점, 유천냉면 본점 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서울 송파구 호수벚꽃축제는 벚꽃을 즐기며 다양한 문화공연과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축제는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 좋은 행사로 많은 사람들의 참여가 기대됩니다. 벚꽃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봄날을 만끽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